천지음양 십판 후에 사정사유 있었으니 무지한 세상 사람 청림도각 하여보소. 이 도 알면 살 것이요 모른 사람 죽느니라. 억조창생 많은 사람 깨닫고 깨달을까. 동서남북 사색 중에 풀을 청자 으뜸이요 춘하추동 사시원에 숲을 림자 생겨나서 인의예지 사덕하에 길도자를 얻었으니 동방살림 니알소냐 청등이마 수도인을 사람마다 다 알소냐. 천지음양 그 가운데 최령자 사람이라 사람이랴 하는 것이 오행으로 품기에서 삼강오륜을 법을 삼고 삼강오륜 그 가운데 충효이자 밝혔나니 충효이자 밝히자니 사람마다 수신할 안 배우면 뉘알소냐 다시 배워 충효하소. 천지음양 십판 후에 사정사유 있었으니
이는 하늘과 땅, 음과 양이 처음 나뉘어 운행을 시작한 이후로 동서남북 네 정방위와 네 귀퉁이의 방위가 정해졌다는 것입니다. 이는 곧 천지창조 이후 우주의 공간 질서, 음양과 오행이 기반이 되어 정립된 운행체계이며 하늘과 땅의 위치가 바르게 자리 잡았음을 의미합니다. 이 구조는 역학에서 말하는 태극, 양의의 분리, 사상 팔괘의 형성으로 이어지는 근본 원리입니다. 따라서 이 문장은 임하유서가 단순한 도덕서가 아니라 천지의 운행 이치를 밝히는 경전적 서문임을 알리는 것입니다.
무지한 세상 사람 청림도각 하여보소.
이 깊은 하늘의 운행 원리와 이치를 모르는 세상의 무지한 사람들아, 이제 청림에서 오는 도를 깨달아 보아라. 여기서 청림도각은 단순히 도를 깨우침이 아니라 청림도사, 즉 진정한 성인이 전하는 도를 통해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는 깨달음을 얻으라는 촉구입니다. 청림은 동방목기의 생명의 기운이며 격암유록에서 말하는 진인의 출현처이자 동방의 진인이 전하는 구원의 길을 상징합니다.
이 도 알면 살 것이요 모른 사람 죽느니라.
이 도를 아는 자는 살 것이요 알지 못하고 무지한 자는 죽을 것이다. 여기서 죽는다는 말은 단지 육체적 죽음을 넘어 후천의 생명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사라지는 존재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요한계시록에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진다는 구절과도 연결되며 생사의 갈림길에 도가 놓여있다는 강한 경고이기도 합니다.
억조창생 많은 사람 깨닫고 깨달을까.
수많은 억조창생의 사람들이 과연 이 도를 깨달을 수 있을까? 여기에는 하늘의 안타까움과 인간에 대한 연민이 담겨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눈앞의 욕심과 이익만을 쫓고 있으니 과연 그들 중 얼마나 청림의 도를 깨닫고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 깨닫고 깨달을까라는 중첩 표현은 하늘의 깊은 탄식과 애절한 경고를 함께 담고 있습니다.
동서남북 사색 중에 풀을 청자 으뜸이요.
동서남북 네 방위를 각각 상징하는 네 색깔 가운데 푸른 청자가 으뜸이로다. 이는 오방오색의 이치로 동은 청이고 남은 적이고 서는 백이고 북은 흑이며 중은 황이다. 이 가운데 청은 동방의 기운, 즉 목의 성질을 지닌 생명과 시작의 색으로서 후천 구원의 색, 진인의 방위, 정통한 도의 출처를 뜻합니다. 여기서 청이 으뜸이란 곳 동방의 청림이 도의 중심이라는 선언입니다.
춘하추동 사시원의 숲을 림자 생겨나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의 근원에서 숲을 림자가 생겨났도다. 림은 목의 모임이며 목은 봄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사시의 원천은 생장이며 이는 모두 목에서 시작되니 목은 천지운행의 시작점이며 진인의 출현처를 암시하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즉 청림은 생명의 본향이자 도가 뿌리내리는 자리입니다.
인의예지 사덕하에 길 도자를 얻었으니.
인, 의, 예, 지, 사덕의 아래에서 도자를 얻었도다. 사덕은 하늘이 인간에게 부여한 사람다움의 기초, 즉 천성입니다. 진짜 도는 이 사덕 위에 존재하지 않고 그 아래에 숨어 있어야 찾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격암유록의 판밖에 도, 겸손한 자에게 임하는 도, 세상에서 숨겨진 자에게 임하는 천도의 맥락과 통합니다. 즉 도는 겉이 아니라 중심과 뿌리에 있다는 선언입니다.
동방살림 니알소냐 청등이마 수도인을.
동방의 살림 속에 누가 알겠는가? 푸른 등불 아래 숨어 사는 이마의 수도인을. 여기서 청등이마 수도인은 바로 청림도사 동방의 청림에서 숨어 사는 참된 진인을 말합니다. 청등은 도를 아는 자의 심지, 심신의 정결한 빛, 즉 양심의 불이고, 이마는 겸손하고 조용한 장소, 즉 판밖이며, 수도인은 진짜 도를 깨우치고 수양해온 이 진인을 말합니다. 즉 겉으로 화려하지 않고 조용히 숨어 있으나 실상은 천지를 통달한 청림도사 한 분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사람마다 다 알소냐 천지음양 그 가운데.
이 세상 사람들 중에 과연 누가 이 깊은 이치를 다 알겠는가? 천지와 음양의 질서 속에서 사람들 대부분은 이 상징과 이치를 모르고 천지 질서를 단순한 이론으로만 여깁니다. 하지만 진짜 하늘의 도는 단순히 안다고 되는 것이 아니며 그 운행 원리와 상징 속에 감춰진 도를 깨달은 자만이 사람이라 할 수 있다는 강한 경고입니다.
최령자 사람이라 사람이랴 하는 것이.
천지와 음양 사이에 존재하는 가장 신령한 존재는 사람이로다. 그러나 과연 지금 이 사람들을 사람이랄 수 있겠는가? 이 대목은 임하유서 전반의 중심 정신을 드러냅니다. 사람이 가장 신령하다는 것은 사람만이 도를 깨달아 천지와 하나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 사람들은 도를 잃고 마귀에 속아 살아가는 상태이니 진정한 사람은 거의 없고 겉모습만 사람일 뿐 영을 잃어버린 존재라는 안타까움을 담고 있습니다.
오행으로 품기에서 삼강오륜 법을 삼고.
오행, 목화토금수의 이치로 기를 받아 삼강오륜을 인간 세상의 법도로 삼았도다. 이 문장은 천지자연의 원리, 즉 오행이 인간의 기질과 삶에 영향을 주어 삼강오륜, 인간 사회의 기본 도리를 형성하게 되었음을 말합니다. 오행은 목화, 토, 금수는 천지의 근본 운행 원리이고 삼강은 군위신강, 부위자강, 부위부강이며 오륜은 부자유친, 군신유애, 부부유별, 장유유서, 붕우유신입니다. 즉 하늘과 땅에서 받은 다섯 기운으로 인간은 바른 도리를 세우게 되었고 이 도리가 곧 도덕적 법, 인륜의 뼈대라는 뜻입니다.
삼강오륜 그 가운데 충효의자 밝혔나니.
삼강오륜 중에서 특히 충과 효 두 글자를 가장 중요한 도리로 밝혔도다. 삼강오륜은 총 여덟 자이지만 그 중에서도 인간의 핵심 덕목은 충효라 선언합니다. 효는 하늘이 명한 천도의 뿌리이며 부모에게 바치는 정성과 감사입니다. 충은 임금에게 바치는 것만이 아니라 하늘에 대한 충성 곧 참된 믿음과 정성이며 여기서 충효의자는 도의 핵심, 특히 후천시대의 진인을 만날 수 있는 핵심 조건임을 시사합니다.
충효의자 밝히자니 사람마다 수신하여.
충효 두 글자를 밝히려면 사람마다 먼저 수신해야 하도다. 이 대목은 도를 깨달음은 먼저 자신을 닦는 것에서 시작한다는 동양 철학의 핵심을 말합니다. 수신은 도덕적 자각과 자율의 출발점이며 자신을 다스리지 못한 자는 부모에게 효도하지 못하고 나라에도 충성할 수 없습니다. 즉 충효를 말하려거든 먼저 자신을 돌아보라는 경고입니다.
안 배우면 니알 소냐 다시 배워 충효하소.
배우지 않으면 누가 알겠는가? 지금이라도 다시 배우고 충효를 실천하라. 이 문장은 일종의 회개와 실천의 촉구입니다. 도와 충효는 선천시대의 속임수 세상 속에서 잃어버린 가치이므로 지금이라도 겸손히 배우고 실천해야만 진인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임하유서 전체 해석을 알고 싶으시면 네이버까페 신태극 청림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